바디책 노바디 사 쿼터.
뒤! 뒤! 카카 행복하십니까?
아니, 안 행복하다.
카카.
재미없다.
리! 됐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행복하니?
어, 어, 어. <laughs> 볼 받아줘! 볼 받아줘! 해! Good shot! Oh yeah! 아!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종훈이 이제 몸 풀렸네.
걸린다, 오른쪽! 걸린다, 걸린다! 반대!
팔만 들어, 팔만 들어, 팔만.
아, good D, good D, good D! Good D! 손만, 손만! 리! 됐어! 가자, 밀자! 아, 까비.
응. 다, 다 외곽만 던져.
공격 시간 오 초. 사, 삼, 올려, 올려.
땡겨! 땡겨!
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까비.
플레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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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에이, 수비, 수비! 수비!
붙어야 돼, 붙어야 돼.
걸리지 마, 걸리지 마, 걸리지 마! 걸리지 마! 반대, 반대! 한국이 형 소리.
아, 정훈이가 아니야?
한국이 형이 어딨지? 여기, 여기 하는 거죠?
어, 맞아, 맞아.
한국이 형이 어딨지?
노바디 바디체.
여기 아니에요?
여기 있네.
아, 아.
에이.
넣었어요? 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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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고!
좋아! Good D! 아유, 까비! 리!
야.
아, 역시 에이스야. 나이스.
아, 급해. 급해, 급해, 급해. 천천히, 우리 천천히.
야.
아.
역전.
왜 바뀐 것 같아?
승호 형이,
차분하게, 차분하게.
승호 형이 진지하게 하면 진짜, 와, 무서워.
일 점이야, 일 점. 들어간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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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리! 리! 리!
Oh yeah, oh yeah. 규식이 Back, back, back.
와, nice block!
성, 성수야 백.
와. 성수 파울. 성수야 이거 안 건드렸어도 파울 불 수 있어.
이거, 이거 주세요. 이거 밑으로 그냥 다쳐요.
에이, 다칠 정도로는 안 되고.
다쳐요.
리. 됐어, 한 번 더. 오, 못
Good, nice 성수.
역시 젊은 열기가 좋군.
다시 한 번. 아 예.
와.
오.
아, 아까비.
오.
피로
피로 피로 피로 몇 개야?
두 개.
여기 네 개 있는 사람이 근처밖에 없구나. 근처 서호.
종훈이, 종훈이. 어, 종훈이, 어, 종훈이 네 개. 종훈이 나와야 될 텐데.
안 돼요.
너 두 개야, 이제.
짧다. 오 예.
그렇지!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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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야, 다 피해가냐?
종훈이 네 개잖아.
야, 앞에 왜 열어줘?
좁혀줘.
모세였어 방금.
던져, 던져. 던져, 야.
오세요.
더블 팀이야, 더블 팀이야.
어, 배터리 없다, 배터리.
배터리가 없나 보다.
주시경 흘려도 돼.
옆에 밑에 밑에.
근처에 약간 배터리 있니? 자,
와!
와.
종훈아 좋다.
이거, 이거 검해졌어, 검해졌어 지금.
성공.
아 나이스.
주식이야? 내가 왜 파울이야?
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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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수
형 성수래요, 성수, 성수래, 성수래.
성수.
형님 꽂아주세요. 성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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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수야 파울 두 개밖에 없어.
성수.
아니 두 개야 두 개야 성수야.
아, 두 개야, 두 개, 두 개.
성수 두 개야. 두 개야 두 개. 성수야 괜찮아.
수비하자, 수비, 수비, 수비. 성수 좋아. 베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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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스.
아, 줘, 줘, 안 돼.
Oh yeah.
줘야 돼.
그래! 나이스 성수!
야, 성수가 활력소가 되네.
컷. 그래서 하자, 밀자, 밀자.
어, 파울로 하나 끊어, 파울로 끊어, 끊어, 끊어.
넣어야 돼.
뭐야? 왜 이래요? 뭐 여기는 뭐 파울이 이렇게 없어? 야, 요, 요, 여태까지 파울을 두 개밖에 안 했다고? 여기?
사 쿼터만.
두 개밖에 안 했어?
음.
와, 그럼 안 했네.
아우 들어갔어. 백 뒤에 백.
영일아, 줘야 돼.
안 돼 있다!
피로 줘야 돼. 피로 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욕심낼 거 아니야.
아 시속 게임이네.
이거 욕심낼 거 아니었어.
손 들어오는 거 좀 봐주세요.
아직 시간 많아, 사 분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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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 좋아 괜찮아.
안 돼.
아, 좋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백이 없다 백이 없어.
좋다, 좋다.
쏘면 안 돼, 쏘면 안 돼. 세영아, 세영아.
손만, 손만. 리! 가자!
아, 세영아, 시간 좀 끌지, 왜.
이거 서호, 서호, 서호 파울 불죠.
리, 리 안 맞어, 리 안 맞어.
정훈아 그냥 해, 그냥 해. 안 불었잖아, 그냥 해.
팔 초, 팔 초!
리, 리, 리.
같은 편!
리 잡았어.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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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반대. 급하다, 급하다. 리, 리, 리. 됐어, 됐어.
야.
성수 받아줘, 성수 받아줘, 성수. 해, 네가 해.
과연 성수.
오케이.
재원아.
오!
오! 이거 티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
승우 파울. 승우 파울.
이거 고의로 이렇게 슛하는 거에서 사이드라고?
우리 백이 없어.
승우 몇 개야?
승호 세 개!
팀파울 남타.
다음 팀 파울이야.
재호 형 봐줘, 재호 형 봐줘.
쏴, 쏴, 쏴.
공을 못 잡게 해야 돼, 이제. 그치, 병일이 형.
땡겨.
병일이 형, 아, 이거 치면 어떡해.
Good shot. Oh yeah. 에이!
나이스 장국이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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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에이, 한번 대줘, 한번 대줘.
누구 파울이야? 누구 파울?
규식이야, 규식이야.
규식이 몇 개?
두 개.
어. 규식이야, 두 개밖에 안 돼, 괜찮아. 규식이야, 두 개밖에 안 돼, 두 개. 우리 팀 파울 몇 개? 네 개네. 세영이 계속 저렇게 들어올 텐데.
다음부터 팀 파울. 우리.
잡아, 잡아, 잡아.
왼쪽이 어렵다. 수비하자, 수비, 수비, 수비.
다시 수비부터. 일 점 차, 일 점 차.
이 분, 이 분. 짧다, 짧다. 손만.
자, 같은 편, 같은 편.
잡아.
야, 야.
그렇지.
밀자, 밀자. 성수, 성수 뛰어, 성수 뛰어. 반대, 형 반대.
아, 안돼 안돼, 파울하면 안 돼.
성수야, 스크린 해줘, 스크린. 어, 이거 와, 파울 불렀네.
와, 씨.
병일이 형?
팀 파울.
누구야? 어?
누구 파울이었어 방금?
누구 파울이야?
병일이 형, 병일이 형, 병일이 형.
병일이, 병일이.
병일이야? 병일 세 개.
이거 넣고
그래! 수비, 수비! 수비! 수비!
뒤.
벌려 벌려 벌려.
십 초!
됐어.
됐다!
요번에 너희들, 요번에, 요번에 너희들!
작전 타임 한 번 안 하나? 진정시켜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막으면 돼, 막으면 돼.
하나 막으면 돼. 하나 막, 막으면 돼. 막으면.
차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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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넓게, 넓게, 넓게.
재호 형 벌려줘.
겹친다, 겹친다.
재호 형, 재호 형, 재호 형 왼쪽, 재호 형 들어가.
들었다, 들었다. 아!
좋다.
수비, 수비, 볼 봐, 볼 봐.
얼리 공격 하나 가, 얼리 공격 하나 가야 돼.
경일이 형 사득점.
리.
수비 하나, 수비 하나.
타임.
야, 야, 니네 들어오는 거 아니야?
노바디 바디첵 사 쿼터 재개.
자, 연장 가서 규식이 자유투 넣는 거 보자.
오, 더블 팀이야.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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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오, 실수. 아.
야야.
아, 야, 끊어, 야, 수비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시간 있어.
끊어, 파울해. 아, 이거 파울 안 하냐?
Good shot, good shot. 아!
수비 천천히.
<laughs> 상구 형이 살렸다. 와.
시간.
노바디 바디첵 사 쿼터 재개.
합니다. 자, 움직이지 마세요. 플레이.
괜찮아, 괜찮아?
잠시만.
어? 어, 사람 사람이 안 나왔어.
형이랑 왜?
선수 교체. 사람이 안 나왔어.
어, 나, 나온다, 형 나온다.
아, 근처에 못 나왔어?
아, 근처가 지나서.
저번에 선두콩 여섯 명.
없어요, 없어.
자, 다시 할게요. 다시.
형님 사 점, 사 점 봐. 형이랑 사 점.
자, 플레이.
어, 사 점 슛.
넓게, 넓게, 넓게.
걸어줘야지, 비루야.
리, 리, 리.
이 잡아. 됐어, 됐어.
넓게, 넓게, 넓게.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파울, 파울.
세영이 파울, 세영이.
됐어, 이겼어, 이긴 것 같아.
야, 이거 넣으면 돼. 넣으면 이긴. 넣으면.
못 넣어, 못 넣어, 못 넣어, 못 넣어.
그때 지났어?
Good shot.
못 넣어.
어이씨, 뭐야.
경일이 형 쓰라 있던 사 점.
십오 초야, 십오 초.
자, 시, 시계 준비됐죠?
사 점 차. 사 점 차야, 사 점 차.
자, 합니다.
파울 하지 마.
합니다. 플레이.
쭉 빠진다, 쭉 빠진다.
됐어, 됐어, 됐어.
손만, 손만 들어, 손만 들어, 손만 들어. 어디가? 둘 다 어디가?
아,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세영이 파울.
파울. 태영이 파울. 자유투. 자유투.
안 들어가고 형이 사준 좀.
병이 타임 왜 없어? 너 우리 있는데.
아니 아빠?
그래. 고생하셨습니다.
노바디 바디체 종료.
빨리 정리하자.
노바디 승리.